어, 인용된다. 그 말이 맞다 이 말이고요. 소극 이 말은 그 말이 인정되지 않는다 이 뜻이에요. 원칙적 적극하면 원칙적으로 인정된다. 원칙적 소극하면 원칙적으로 인정되지 않는다 이 뜻이에요. 자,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의무를 부담한다. 권리금 회수기회를 줘야 된다는 이야기. 주인 직접 장사한다는 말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권리금 회수기회를 보장해줘야 된다고 무조건. 주택은. 아, 주택이 아니고 상가는. 주택은 주인이 직접 산다 해도 되죠. 근데 상가는 주인이 직접 장사하겠다는 말은 백 년이 지나도 하면 안 됩니다. 그 말 하는 순간 여기에 새로운 세입자를 데려올 필요도 없습니다. 원칙적 접근 이렇게 돼 있죠. 원칙적 접근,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권리금 회수기회를 보장받으려면 기존 세입자가 새로운 세입자를 데려와서 이 새로운 세입자와 내가 임대차, 아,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고 권리금을 받을 테니 건물주께서는 제가 데려온 새로운 세입자와 임대차 계약 체결해 주십시오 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인이 직접 장사하겠다는 말을 한 이상 아예 데려올 필요도 없다. 왜 데려와봐야 자기가 장사한다 했으니까 계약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데려올 필요도 없다. 여러분들이 건물주라면 절대 내가 직접 장사하게 해야 되니까 나가라 이런 말을 문자 메시지 보냈다면 그건 손해배상해야 됩니다. 권리금 회수기에 방해한 혐의로. 주택은 주인이 직접 살겠다고 나가라고 할 수 있지만 상가는 주인이 직접 장사하겠다는 말은 무조건 못한다. 백 년이 지나도. 자, 그 다음에 어, 주인이 세입자 내보내고 앞으로 일 년 육 개월 이상 내 이꼴저꼴 보기 싫으니까 이제 영업용으로 사용 안 하고 내 개인 사무소로 쓰겠다. 더 이상 세 안 놓겠다. 일 년 육 개월 앞으로 하면 권리금 회수기회를 보장 안 해줘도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처음부터 앞으로 일 년 육 개월 이상 영업용으로 쓰지 않겠다는 의사표시를 하고 실제로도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데 다른 이유를 들어서 건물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무너질 수 있으니까 다시 지어야 되니까 나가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세입자 못 나가겠다. 이게 뭐가 오래됐냐. 안 무너진다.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다투다 보니까 소송하다 보니까 일 년 육 개월 동안 새로운 세입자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자, 어차피 일 년 육 개월 이상 영업용으로 못 썼으니까 이제 더 이상 권리금 회수기에 보장해 줄 필요 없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대법원 판례는 그건 안 된다. 처음부터 영업용으로 사용 안 해야 된다고, 안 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하고 실제로도 사용하지 않았어야지. 처음에는 다른 이유를 들어서 거절해놓고 어차피 소송하다 보니 일 년 육 개월 세를 못 줬다 하더라도 권리금 회수기에는 보호해 주어야 한다라는 게 대법원 판례의 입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일 년 육 개월 영업용으로 사용 안 한다고 해놓고 일 년 만에 팔아버렸어요, 건물을. 그랬다면 일 년 동안 사용하지 않고 팔았다면 새 주인이, 새 건물주가 육 개월 영업용으로 사용 안 했다면 권리금 회수기회를 보장 안 해줘도 된다. 한 사람, 산 사람 둘이 합해서 일 년 육 개월 이상만 영업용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된다라는 게 판례의 입장입니다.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부동산 거래할 때 어, 매도인 통장으로 돈 입금시키려면 매도인이 진짜 소유자가 맞는지 등기사항증명서, 갑구, 신분증, 특히 등기필 정보를 꼭 확인해야 돼요. 등기필 정보는 재발급도 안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부동산학과에 등기법이 있죠. 우리 수업 과목에 등기법이 있는데 어, 등기필 정보는 재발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주인만 가지고 있다고. 만약 분실했다면 분실 확인서, 사유서 이런 걸 받아야 돼요. 분실해서 없다. 예, 그래서 반드시 등기필 정보, 신분증, 등기사항증명서, 갑구 세 개는 확인해야 되고요. 더 많이 확인하려면 진짜 주인이 맞는지 재산세 납부증명서 이런 것도 확인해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일삼팔이 국번 없이 전화 한번 해보세요. 빨리 휴대폰 가지고 빨리 전화해봐 지금. 제살 어리니까 시키면 시키고. 양쪽이 맞나요? 오십여덟? 오십여덟 살 맞나요? 윤석열, 윤석열 나이라고? 아니, 오십여덟이 무슨 윤석열 나이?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이 천구백육십 년생 칠인데 오십육, 오십다섯 살이네. 윤석열 대통령 같다고 나이가?
윤석열이랑
네?
만 나이도 아니고 막 만 나이, 만 나이.
아. 예, 신분증 위조했는지 확인하는 행정안전부에서 제공하는 전화번호입니다. 여기에 확인하든지, 그 다음에 정부 이십사, 옛날 민원 이십사라고 했죠. 여기 들어가서 주민등록증 진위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분실하면 여기 나타난다고요. 근데 자꾸 신분증을 발급 날짜까지 똑같이 위조하면 안 나타나요. 이게 발급 날짜하고 시장군수구청장까지 똑같이 위조하면 안 나타난다고요. 여기에도. 요즘은 보이스피싱부터 이게 스매싱 이런 거 뭐 부고장이라든지 이런 거 클릭하는 순간 그 바로 그냥 악성 앱이 깔려가지고 다 터지는데 그냥 있는 돈만 빼가면 다행인데 비대면 대출까지 다 해먹어버려요. 저도 와이프하고 대판 싸웠어요. 모르고 누가, 아니 친구가 결혼, 딸 결혼한다고 와가지고 클릭했는데 친구, 친구 거라서 했다니까 친구 것도 하지 말라 했잖아 하면서 막 싸우더라고. 친구 것도 했다고. 돈도 없는데도 돈 없어서 클릭 안 했던데 했더니만 돈 없는 게 중요한 게 대출까지 다 해먹으니까 조심하라고. 그래서 저는 한 번도 해보지 않았어요. 근데도 하여튼 조심하기는 해야죠. 지금 사기꾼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돈 빼는 데도 많기 자, 운전면허증은 안전운전 통합민원 여기 가든지 경찰청 홈페이지에서 운전면허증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운전면허증에 보면 사진이 몇 개 붙어 있어요? 두 개 붙어 있죠. 조그마한 사진 위에 보면 그 알파벳 어, 하고 숫자 있는데 그거 입력하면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면허번호도 그 맨 위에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운전면허번호가 팔십일로 나가요. 팔십일 년도에 제가 땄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초등학생이었어요. 초등학생이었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때. 팔, 일, 초 육. 예. 그래서 저는 뭐가, 네, 면허증에 보니까 팔십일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팔십일 년도에 땄다는 이야기예요. 팔십일 이런 식으로. 그, 그걸 운전면허번호 입력하면 진여부를 경찰청 홈페이지나 안전운전 통합민원 여기서 확인할 수 있다. 위조할 수도 있으니까 워낙 사기꾼들이 많아놓으니까 조심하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실제 뭐 최근에 저한테 상담한 게 있었는데 부부 공동명의로 돼 있었는데 어, 개업공개사가 남편이 다 받아가겠다고 해서 남편한테 돈을 다 줬어요. 계약금을. 근데 한 달 후에 잔금 치르는데 벌써 그 사이에 이혼했어요. 이혼하고 와가지고 여자분이 왜 너 내 걸, 내 돈을 갖다 저 인간한테 줬냐, 빨리 받아내라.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고생했어요. 남편한테 달라니까 뭐 주놓고 뭐 달라면 못 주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어요. 원래 부부 공동명의로 돼 있으면 계약금, 중도금 이런 것도 딱딱 자기 지분만큼 입금시켜야 돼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수인이라고 나중에 공생에 휘말릴 수 있다고 공동지분, 공동소유 명의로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부부 공동명의로 하는 게 좋기는 해요. 아파트 같은 걸 분양받으니까 부부 공동명의로 하라고 자꾸 오더라고, 문자 같은 게. 그 등기하고 나서 공동명의로 하려고 하면 다시 등기에 의한 취득세를 또 내야 되죠. 근데 등기하기 전에 공동명의로 하면 세금 안 내도 되거든요. 공동명의로 돼 있으면, 부부 공동명의로 돼 있으면 만약에 양도 차익이 일억이면 부부 공동명의면 부부 각각 오천만 원씩 남는 거잖아요. 그러면 세금을 오천만 원에 대해서만 내면 되니까 세금은 훨씬 적어요. 영원히 같이 살려면 부부 명의로 하는 게 좋고요. 언제 이혼할지 모르면 내 명의로 해놓는 게 좋겠죠? 가급적이면 내 명의로 하는 게 좋긴 좋아요. 내 입장에서 본다면. 그러나 영원히 같이 살려면 공동명의로 할 수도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아내, 아내 이혼하고 와이프가 자꾸 공동명의로 하자 해서 하자고 하는데 안 해주기는 좀 힘들잖아요. 같이 살면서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보니까 해주긴 했는데. 어, 자, 그리고 대리인, 한, 원래 대리인, 대리권, 대리라는 거는, 어, 대리가, 대리 효력이 발생하려면 수권 행위가 있어야 돼요. 수권 행위. 대리권 수여 의사표시가 있어야 돼요.
안 되네. 그 수권행위가 있어야 되는데 이번에 오산에서 주인, 가짜 주인 통장을 만들어가지고 입금시켰다고 실제 주인은 돈 받은 게 없어요, 보증금이. 근데 세입자는 주인한테 돈 내달라고 한 거예요. 왜? 그 부동산에다가 주인이 위임장하고 인감증명서를 맡기는 거예요. 대, 맡긴 거예요. 대리권을 줬다고. 그러니까 대리인한테 돈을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권한을 위임함 이렇게 돼 있고, 또 인감증명서에 뭐 모든 권한을 위임함 또는 공란으로 비워졌다면 주인은 돈 받지도 않아놓고 잘못하면 세입자한테 보증금 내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인이라면 대리권을 줄 때 월세에 관한 권한만 위임함, 전세에 대한 권한은 위임하지 않았음, 이런 걸 적어놔야 돼요. 명확하게. 원래 동주민센터에서 인감증명 떼면 용도가 없잖아요, 밑에. 그럼 내가 적어야 돼, 내가 원하는 걸. 월세에 관한 권한만 위임함. 그리고 전세, 월세도 반드시 주인, 아래 주인 이 통장에 입금시키는 것만 인정됨. 다른 통장에 입금시키는 것은 효력이 없음. 이런 걸 적어놔야 된다고요. 아니면 개업공개사가 부동산 한 사람 받아먹을 수도 있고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건물주라면 그런 것, 대리권의 범위를 명확하게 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원래 법적으로는 대리권이 있다면 대리인한테 돈을 줘도 되는데 주인의 주거래은행 통장에 입금시키는 게 바람직합니다. 제가 분당, 일산 이런 데 강의를 해보니까 건물주들이 지금 수분양자 천구백구십 년도에 분양했기 때문에 한 삼십 년 지나가지고 그때 분양받은 분들이 팔십 세 연세가 이렇게 됐더라고요. 자식들 중에 한 명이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 인감명을 깨우라니까 뭐 요양원에 있으면 못 된대. 그럼 어쩌라고. 못한다면 안 하는 게 낫겠죠. 꼭 그러면 이제 그 주인 통장으로 입금시키라고요. 그러면 주인 통장에 입금시켰으면 은행에서 주인이 안 갔는데도 돈을 내줬으면 은행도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자식 중에 한 명이 팔아먹었으면 나머지 자식이 나중에 이의를 제기할 가능성이 많잖아요. 왜 대리권도 없는 사람한테 큰아들한테 다 줬냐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자식은 아들이든 딸이든 큰아들이든 작은아들이든 똑같죠. 상속 지분이.
네.
장남한테 더 준다 이런 거 없어요. 지금 현행법은 장남이든 차남이든 결혼했든 안 했든 아들이든 딸이든 똑같습니다. 지분은, 상속 지분은. 배우자만 좀 더 많고. 그래서 이게 제 통장인데 제 통장이 보니까 이천 년도에 만들었고 오십육 번 재발급돼서 이런 거는 주거래은행 통장이라고 봐야 되겠죠? 사기꾼들 통장은 얼마 안 됐다고 사기를 십 년 동안 사기치기 힘들잖아요. 나온 통장 가지고 최근에 만든 새 통장은 위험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가계약금이라는 거는 없습니다. 가짜 계약금은 계약금 중 일부라면 돈 돌려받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계약이 체결됐다고 볼 수 없으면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계약을 안 했다면.
그래서 요즘 부동산을 통해서 가계약금 입금시키면 아파트 몇 동 몇 호 계약금 중 일부 입금됐습니다. 이렇게 문자 와요. 그래도 그걸 듣고 가만히 있고 인정했다면 계약이 체결된 거예요. 못 돌려받는다고. 못 돌려받는 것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십억짜리인데 계약금 일억이고 가계약금 천만 원 입금시켰으면 계약 끊으려고 하면 구천만 더 내놔야 돼요. 원칙적으로 법적으로만 하면. 그러니까 가계약금 송금하기 전에 조심하시라고 확실하게 계약 체결할 마음 없으면 함부로 가계약금 보내면 안 된다고. 어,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이 년 계약했다 이 년 연장 계약서 적어줄 때는 특약으로 임차인의 계약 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되는 임대차이다 이 말을 꼭 증명해줘야. 안 그러면 또 이 년 후에 새로운 계약으로 보면 새로 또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해서 이 년 더 살겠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질문 있으면 하세요. 핵심. 네. 네. 뭐 빨리 질문 있으면 하세요.
네, 교수님, 네. 그 권리금이 그렇게 보호될 수 있는 걸 솔직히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네.
그 예전에 제가 직접 겪었던 일인데 그 건물주가 그거를 했어요. 나중에 뭐 저기 할 때 공지를 요 할 때 권리금에 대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데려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없어야 된다. 그런 걸 계약서상에 저기를 해주셨어요.
아, 권리금 일, 일체 인정하지 않는다. 예를 들면 이런 거.
그렇죠, 그렇죠. 그거 자체가 무, 무효가 되는 건가요, 그러면?
예, 예, 무효입니다. 그런데 통계적으로 보면 이게 이천십오 년 오월에 권리금이 명문화됐는데요. 옛날에는 주인이 어떤 경우도 권리금 인정하지 않기로 함 이래도 세입자들끼리 암암리에 몰래 주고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주인이 협조 안 하면 권리금 못 받아갑니다. 사실상은. 제가 그냥 이론적으로는 예, 권리금 보호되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월세가 백만 원 내고 있는데 새로운 세입자 데리고 오면 얼마 받을 건데요? 주인한테 물어보면 주인이 그래 지금 너 좀 싸게 있었으니까 백이십만 원 받아야 되니까 새로운 세입자 데려올 때 백오십만 원 이야기라고 이야기하고 구해봐라. 이렇게 협조해주면 처음부터 아예 백이십만 원이라고 하면 되잖아요. 근데 주인한테 지금 저런 월세 백만 원인데 혹시 새로운 세입자 데려오면 얼마 받을 건데 이러면 주인 입장에서 야 헛소리 하지 말고 데려오기, 데려오긴 해라. 데려오지도 않고 뭐 벌써 헛소리 하냐 이 말은 협조 안 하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데려오면 예를 들어서 나는 백만 원 있었는데 새로운 세입자한테 뭐라고 해야 돼? 나 백만 원 있는데 아마 주인이 좀 올릴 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백오십이라고 하면 계약하겠어? 안 하겠어요? 안 하겠죠. 그럼 뭐라고 되어 있냐면 법조문에는 기존에 받던 어, 아, 뭐라고 되어 있냐면 새로운 세입자를 데려왔을 때 어, 시세보다 현저하게 높게 받는 건 안 된다고 되어 있어요. 현저하게 어느 정도 높게 받는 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시세라는 게 법에 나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소송을 해봐야 안다는 이야기예요. 그 주인하고 소송하면서 계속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그래서 통계적으로 보면 왜요? 옛날에 법적으로 권리금이 보호 안 될 때는 어느 정도 받아나갔는데 지금 법적으로 보호되니까 외래 더 못 받아나가고 있는 게 현실이라는 게 통계, 통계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